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혈액내과 전문의 김대영 교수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혈액암 환자분들이 치료를 받다가 이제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면 치료약제가 잘 듣지 않고 병이 자꾸 진행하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어느 시점에서는 우리가 이제 연명치료를 중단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명치료를 중단을 하는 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고 또 어떠한 고민들을 해야 되는가, 그리고 고형암과는 어떤 부분에서 조금 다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혈액암이 여러 종류가 있죠. 일단 저희가 이제 급성백혈병이 있고요. 그 다음에 림프종 같은 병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발골수종이라는 병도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요 세 가지를 얘기를 드렸는데, 사실 이거 이외에도 몇 가지 더 혈액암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은 예, 골수 형성 이상 증후군 같은 병도 있죠. <clears throat> 골수 형성 이상 증후군도 사실은 혈액암의 하나의 예, 어, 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사실은 혈액암 치료라는 것이 사실 굉장히 어렵고 힘든 과정이죠. 일반 암에 비해서는 입원 기간도 길고 입원 도중에 생기는 합병증도 굉장히 많고, 우리가 이러한 합병증들을 잘 이겨내면서 물론 좋은 상태로 되셨고 완치를 얻을 수 있다면 좋지만, 만약에 이러한 병들이 처음부터 치료에 잘 듣지 않거나 또는 어, 다시 재발을 해서 악화되는 경우에는 그 다음 치료를 항상 고려를 합니다. 즉 일 차 치료를 하고 난 이후에 처음부터 듣지 않은 경우를 치료 불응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clears throat> 영어로는 refractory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재발한 경우, 이거는 저희는 보통 relapsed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가 만약 됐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차 치료. <clears throat> 이 차 치료에 잘 듣는다면은 그 다음 단계로는 이제 뭐 치료를 잘 진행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은 여기에도 안 들을 경우에는 또는 재발했을 경우는 또 삼 차 치료, 이렇게 계속해서 치료를 연속해서 가야 됩니다. 뭐 이분들 중에서는 이제 골수이식까지 하신 분들도 있고, 골수이식 후에 재발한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들이 있겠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치료에 듣지 않거나 또는 재발했을 때 다음 치료, 다음 치료 이렇게 계속해서 가게 되면은 결국 이러한 혈액암 세포들도 일 차 치료에 대해서 잘 듣지 않는 그런 혈액암 세포들이 계속해서 남아있다가 잘 듣는 세포들이 전부 다 제거가 되면은 이제 그 잘 듣지 않는, 즉 내성을 가지는 세포들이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재발을 일으킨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 차 치료에 만약 성공률이 육십 퍼센트다, 육십 퍼센트의 환자들이 좋아질 수 있다. 그러면 이 육십 퍼센트 외에 사십 퍼센트, 즉 재발을 하거나 치료에 잘 듣지 않는 분들은 이 차 치료를 시도했을 때 어쨌든 육십 퍼센트의 성공률보다는 더 낮은 성공률을 가지게 됩니다. 즉 이 차 치료를 했을 때 좋아질 확률은 육십 퍼센트보다 더 떨어진다는 얘기죠. 편의상 삼십 퍼센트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 이 차 치료에 삼십 퍼센트가 들었다. 나머지 환자분들, 안 듣는 사람은 삼 차 치료로 가게 되면은 그 확률이 더 떨어지겠죠. 즉 치료를 지속하고 반복할수록 처음 치료에 대해서 잘 듣지 않는 암세포, 내성을 가진 암세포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 차, 삼 차 그 이상의 치료는 치료를 하면 할수록 치료가 잘 듣지 않는 그런 상태로 진행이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일 차 치료에 처음부터 듣지 않았을 경우는 대부분은 잘 듣지 않는 경우는 이 차 치료를 선택을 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치료 이후에 재발한 경우, 이 경우에는 이제 이 차 치료를 좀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하기도 하고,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는 이러한 이 차 치료를 가지 않고 이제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요. 대개 이 차 치료만 해도 그런 고민을 하는데 삼 차 치료까지 넘어가게 되면은 이만큼 성공률이 더 떨어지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분들에게서 삼 차 치료까지 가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고민이 많습니다.
이러한 고민은 사실 병의 종류에 따라서 좀 다르고요. 예를 들면 다발골수종 같은 병은 실제 일 차 치료제, 이 차 치료제, 삼 차 치료제, 사 차 치료제까지 있기 때문에 다발골수종은 이렇게 치료약제를 계속 변경해 가면서 어떻게든 환자분을 좋은 상태로 끌고 가는 게 필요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림프종 같은 경우는 대개 일 차 치료에 잘 듣지 않은 상태에서 재발을 하면은 이 차 치료부터는 성공률이 확 떨어지고 삼 차 치료부터는 이제 그 성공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역시 이러한 이 차, 삼 차 이상의 치료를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고, 급성백혈병도 마찬가지인데 급성백혈병도 일 차 치료에 잘 들었다가 재발을 하거나 처음부터 안 듣는 경우 이 차 치료, 삼 차 치료에 대한 성공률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조금 독특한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고형암, 즉 뭐 위암이든지 폐암이든지 이런 간암이라든지 이런 종류의 이 고형장기, 덩어리가 있는 장기에서 생기는 암과는 조금 다른 특성이 있어서 혈액암은 항암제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민감하기 때문에 일 차, 이 차, 삼 차 치료를 하면은 일시적으로는 그래도 세포가 좀 줄어드는 특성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만약 급성백혈병 환자분들이 치료를 했는데 처음에 일 차 치료에서 많이 줄어들어서 관해가 왔다. 근데 재발을 했다. 그래서 이 차 치료를 선택을 했다. 그러면 이 차 치료에 어쨌든 세포가 줄어들기는 줄어듭니다. 하지만 이 차 치료 이후에 그 줄어든 상태에서 재관해, 즉 백혈병 세포가 많이 줄어드는 그런 상태가 오지 못하고 다시 나빠지는, 즉 치료의 지속기간이 굉장히 짧을 수가 있죠. 그건 사실 치료를 해도 큰 의미가 없는 경우가 이제 될 겁니다. 삼 차 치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제를 쓰면은 일시적으로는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치료약제를 써도 그 좋아지는 기간이 불과 몇 개월 또는 몇 주에 해당한다면은 사실은 그건 의미가 없죠. 그래서 고형암의 이러한 치료 중단 결정과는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혈액암 치료가 더 어렵기도 합니다. 환자분이 나빠진 상태에서 일단 백혈병의 경우에는 백혈구가 막 치솟아 오르고 그걸로 인해서 여러 가지 합병증이 나오는데, 우리가 그 상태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돌아가시게 내버려 두기가 참 어렵기도 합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에 따라서는 대개 이런 연명치료 중단을 하지 않고 끝까지 치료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치료를 하다가 중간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서 잘못되시면 이제 그 상태에서 그냥 연명치료를 중단을 하고 더 이상 치료를 하지 않고 이제 환자를 이제 보내드리는 그런 경우도 있지요.
어쨌든 그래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연명치료 중단을 결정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 항암치료의 중단 자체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항암치료를 언제 중단할 것이냐, 연명치료 중단은 더더욱 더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항암치료를 언제 중단할 거냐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되고, 항암치료를 중단한 이후에 환자 상태가 나빠지면은 그 다음 단계에서 연명치료를 더 얼마나 하지 않을 것이냐라는 고민들을 하는 것이 예, 필요합니다. 예, 조금 무겁고 어려운 얘기지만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혈액암 환자가 항암치료를 중단하고 연명치료를 중단할 때는 병의 상태와 그리고 이런 환자분의 상태를 고려를 해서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일 차 치료에 이 정도 들었다고 하면은 이 상태에서 안 듣는 분도 있고 치료한 이후에 재발되는 분들도 있는데, 이 경우에 이 차 치료 또 삼 차 치료를 계속해서 갈 수 있지만 치료를 반복할수록 처음 치료에 내성을 가졌던, 즉 치료 약제가 잘 듣지 않는 혈액암 세포들이 점점 다시 증가하기 때문에 대개 이 차 치료, 삼 차 치료부터는 치료 성공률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다발골수종 같은 경우에는 대개 치료 성공률이 떨어지더라고 하더라도 현재 사 차 약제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 치료를 끌고 나가기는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가 이러한 항암 치료를 하는 것이 더 이상 의미가 없다고 판단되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항암 치료 중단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또 항암 치료를 중단을 하게 되면 대개 혈액암 환자들은 아주 빨리 나빠지는데, 이 항암 치료를 중단을 못하고 그래서 어쨌든 그 상태의 나쁜 상태를 조금이라도 개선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추가적인 약제를 써가면서 항암 치료를 계속해서 지속하는 경우도 사실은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시점에서는 환자분이 연명치료를 포함을 한 항암치료 중단을 결정을 고민하셔야 되고요. 특히 항암치료를 중단을 할 때에 이 환자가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계속 가면서 치료에 대한 반응률과 지속기간이 얼마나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고, 또 이러한 항암제를 환자가 과연 견딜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해야 되겠는데, 그 견딜 수 있을까를 고민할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물론 연령, 환자분의 연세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전신 상태, 정신 상태가 아닙니다. 몸의 전체의 전신 상태를 고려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나이, 전신 상태, 환자가 현재 얼마나 치료를 잘 들을 수 있을까, 또는 그 치료에 들었다고 하더라도 그게 얼마나 지속될까들에 대한 종합적인 고려를 해서 항암 치료를 중단하고 더 나아가서 연명치료에 대한 중단도 고민을 해야 됩니다. 고형암과 다른 점은 어쨌든 치료를 하면은 일시적으로는 좀 좋아지는 것 같이 보이기 때문에 사실 치료를 중단하기가 어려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고형암의 항암 치료 중단 결정과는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고, 우리가 이 항암 치료 중단을 할 때에 어쨌든 고형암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고민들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연명치료 중단을 하실 때 또는 항암치료 중단을 선택을 할 때는 반드시 여러분의 담당 교수님과 충분한 의논과 상의 후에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혈액질환으로 치료받으시는 저희 환우분들과 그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